로댕의 조각 생각하는 사람처럼 여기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 앉아봐. 앉아봐. 안다고 그랬지?
태훈이 빨리.
안다고 그랬지? 앉아. 그 자세대로 앉아봐. 이거 어렸을 때부터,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보아오던 거야. 자, 발을 꼬고 앉았어. 어? 로댕의 조각은 절대로 발을 꼬지 않았다. 자, 그 다음에 왼손이야, 오른손이야? 지금 뭐야, 지금? 어? 왼손하고 있지?
네.
틀렸다고. 왼손 다리가 실격.
불편해 보이는 것 같아요.
여기 이렇게 돼 있어?
힘들어 보여요.
여기도 틀렸어. 나중에 보라고 정답을. 틀렸어요.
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요.
저렇게 딱 비슷한데 나중에 어디가 틀렸는지 잘 봐요. 잘 봐요. 자, 됐어요. 자, 그러면 전원 실격. 자, 윤태웅 군. 저 실제 한번 저 레플리카 같은 걸 가져와봐.
네.
저기 숨어 있었군요. <laughs>
자, 어떻게 앉아있나 봐요. 자, 오른쪽 손이 왼쪽 무릎에다가 갖다 대고 있다. 봐요. 왼쪽 무릎에 있지.
이게 쉬운 자세가 아닌데요.
비틀어진 자세잖아.
<laughs> 네.
그 다음에, 자, 둘 다 다 틀렸다는 건 이런 거고, 이 사람이 현재 눈을 뜨고 있을까, 감고 있을까? 생각해 본 사람. 보통 생각할 때는 명상할 때 눈 감고 있지.
네.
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의 눈은 열려있다, 닫혀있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는 사람 없지?
네.
이렇게 뒤틀린 자세로 있는 거는 생각도 못 해봤지.
네.
그렇지? 여러분들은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을 아무 생각 없이 봤다. 맞아요? 승복하겠어? 안 하겠어?
네. 그런 것 같아요.
승복하지?
네, 인정해요, 선생님.
그런데 어른이나 학교에서나 정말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을 다 안다고 생각하고 최소한도 오른쪽 손이 왼쪽 무릎에다가 갖다 대고 있다 라는 사람을 누구도 가르쳐 준 적이 없다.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로댕의 조각 생각하는 사람을 자기는 알고 있다고 온 국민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전 세계가 그렇게 알고 있다.
그건 그래요. 네.
얼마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거장 로댕이 이 조각 중에서 제일 유명한 건데 이 뜻을 제대로 보고 감사한 사람이 없으면서도 우리는 로댕의 조각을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.
그게 조각이 아니고 내 삶이라면, 내 인생이라면, 우리나라의 운명이라면, 여러분들 가정의 일이라면 어떻게 되겠어요?
정신이 번쩍 드는데요.
어떻게 되겠어요?
네.
자기는 우리 가족 잘 안다고 생각하고 어머니 아버지 잘 안다고 생각하고 대한민국 잘 안다고 생각하고 이 세상 모든 걸 다 안다고 생각하는데 한 번도 제대로 느끼고 생각하고 지식도 지혜도 명상도 해보지 않는 채로 우리는 현재 살아가고 있다. 얼마나 끔찍한 일이야.